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통일 이후에 어, 수십만 직업군인들 있잖아요.
네네.
이분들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하는 그 유튜브 영상이랑 관련 글입니다.
아, 그 문제군요.
네. 평생 주적 이걸 상대로 훈련 받았는데 통일되면 그 대상이 그냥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갑자기 목표가 없어지는 셈이니까.
그럼 이 군인들은 어떻게 될까? 이게 뭐 단순한 직업 전환 그 이상의 질문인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자료에서도 이걸 뭐랄까, 군인들 입장에선 정체성 위기, 멘붕이 올 수 있다.
아. 네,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도 되게 독특한 해법을 제시해요.
해법이요? 어떤?
그러니까 단순히 뭐 다른 일자리 찾아라 이게 아니고요.
네.
아예 군대라는 조직의 존재 이유 자체를 완전히 바꾸자는 거예요.
음. 존재 이유를 바꾼다?
네, 핵심은 그 전투 집단에서요. 인류에 기여하는 어떤 연구 그리고 봉사 조직으로.
와, 전투 조직이 연구 봉사 조직으로요?
네, 대전환이죠.
그 진짜 혁신적인 발상인데요. 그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뭐 총 대신 펜을 든다는 건가요?
네, 뭐 비유하자면 그렇죠. 자료에 따르면 군의 목표가 이제 적과의 싸움 이게 아니고요.
네.
우리 민족이 인류 사회를 위해 뭘 할 것인가 이걸 고민하고 실행하는 걸로 바뀐다는 거예요.
하, 인류 사회를 위해서?
네, 뭐 예를 들면 가칭 인류 평화 연구소 같은 느낌?
인류평화연구소.
네, 그래서 뭐 국제사회에 파견될 수도 있고요.
파견이요? 네, 가서 분쟁 지역 안정화 방안을 연구한다거나 아니면 재난구호 활동, 저개발국 지원 같은 거요.
아, 그런 활동들.
네. 일종의 인류 대민봉사라고 부르더라고요.
인류 대민봉사. 그래서 군대가 약간 국제 대민군 같은 성격을 띈다. 뭐 이런 예측이군요.
그렇죠. 그런 거죠.
근데 이게 흥미로운 게 군대만 바뀌는 게 아니라고 하던데요. 대학 얘기도 있었잖아요.
아, 맞아요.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죠. 자료에서는 대학도 지금처럼 뭐 시험 봐서 직장 구하는 곳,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바뀐다는 거죠?
사회가 진짜 필요로 하는 연구를 하고 또 그런 인재를 키워내는 음, 약간 연구소 같은 형태로 바뀔 거다.
아, 사회 전체 시스템이 같이 변하는 거군요.
네. 군의 변화가 그 큰 그림의 일부라는 시각인 거죠.
그렇군요.
이런 틀 안에서 군인들은 뭐 개인이 원하면 이 새로운 연구 봉사 조직에 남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원치 않으면 사회로 나갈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선택권을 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없어진 적 대신에 인류애라던가 우리 그 홍익인간 정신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새로운 가치를 군인들의 목표로 딱 정해줘서 그럼 이제 정체성 혼란도 막고 오히려 자긍심을 주자 뭐 이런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단순히 직업 바꿔주는 게 아니라 새로운 시대에 맞는 어떤 숭고한 임무.
네.
이걸 부여해서 군인들 사기도 높이고 또 사회적인 위상도 높이려는 그런 의도가 있는 거죠.
하긴 뭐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지면 그 상실감이 클 테니까요.
그렇죠.
근데 자료에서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좀 되게 파격적인 예측도 하던데요.
아, 네. 저도 그거 보고 좀 놀랐는데,
군인이 뭐 장래 배우자감 일 순위가 될 거다.
네, 맞아요. 그런 얘기까지 나와요.
아니, 그건 좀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거죠?
뭐랄까, 군복 대신에 이제 새로운 임무에 맞는 복장을 하고 사회에 봉사하는 모습. 그게 되게 매력적으로 보일 거다. 이런 기대인 거죠.
아, 봉사하는 모습이.
네. 좀 많이 낙관적이긴 하죠. 심지어는 이런 시스템이 되면 뭐 도둑이나 사기 같은 범죄도 확 줄어들 거다. 이렇게까지 보더라고요.
와, 범죄율까지요? 그건 정말 긍정적인 시나리오인데요.
네. 그만큼 이 새로운 군대의 역할이 사회 전체에 좋은 영향을 줄 거라는 아주 강한 믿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물론 뭐 현실에서 구현하려면 어려움도 많고 예상 못한 문제도 있겠지만요.
당연하죠. 하지만 자료 자체는 통일 이후 군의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희망적인 청사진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정리를 좀 해보자면 오늘 저희가 본 자료들은 통일한국의 군대가 더 이상 싸우는 집단 이게 아니고 지식과 봉사로 인류 평화와 복지에 기여하는 그런 조직으로 거듭날 수 있다.
네.
이런 비전을 제시하고 있네요.
맞습니다. 주적이 사라진다는 어떻게 보면 위기잖아요.
그렇죠.
이걸 완전히 새로운 역할 창조의 기회로 바꾸는 그런 발상의 전환인 셈이죠.
네, 군 조직 그리고 군인 개개인의 미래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재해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통일이라는 이 엄청난 변화 앞에서 군대 말고 우리 사회의 다른 조직들 있잖아요.
네, 뭐 기업이라든지.
네, 기업이나 언론 아니면 뭐 종교단체 같은 곳들은 또 어떤 새로운 목적, 새로운 역할을 고민해 볼 수 있을까?
아, 좋은 질문이네요.
네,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